이 노래 아십니까?
모르겠네.
아, 이 노래 안 들어보셨군요.
드라마 OST예요?
뭐 그런 셈이죠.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자, 어쨌든 <laughs> 이런 노래가 있어요. 예. 이게 아니고요.
이거를
이거를 이제 방송 시작용으로.
<laughs> 짱!
짱!
아이고, 최고다.
짱! 최고다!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최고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 보면 지금 이렇게 하면 멋이 없어요.
예.
아, 제가 저장을 안 했나요?
그냥 합시다, 그냥.
자, 아예 이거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하고 패널 이미지, 아, 이미지를 설정하고 이미지 추가하고, 자, 이것을 하고 이것을 이제 <laughs> 아니, 예, 왜요?
예. 아우. 왜 저걸로 하려고? <laughs> 나 저거 하기 싫어. <laughs> 아니. 저,
얘를 든 거예요.
왜 본인의 실험작을 나한테 자꾸 넘기세요?
<laughs> 아니, 바로 지울게요. 바로 지울게요.
<laughs>
유튜브 이렇게 하고 보내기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클릭하잖아요?
와.
그러면 이제 유튜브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laughs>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근데 이 이미지를 이거 마음에 안 들잖아요.
아. <laughs> 그냥 합시다. 듭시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근데 제가 지금 그림판으로 간단하게 그려줄게요.
예.
30초 어때요? 30초.
게임 합시다. 게임 합시다.
30초 안에 만들어주는 거 어때요?
아, 30초, 아, 30초 안에도 어떻게 정성스러운 그림이 나옵니까?
가능합니다.
아, 30초 잽니다.
자, 훈합니다. 자, 일단 달러가 좋아요? 원화가 좋아요?
원화로 갑시다.
원화로 갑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30초 제가 잴게요.
시작하시면 시작할게요.
시작!
뭐 같아요, 이게?
집회요.
맞습니다.
야.
스폰지밥 같은 거 많이 보면 집게사장이 이 돈이 좋아 하면서 이제 이렇게 낚시를 합니다.
예. 돈이 좋아 하면서.
가짜 돈으로. 낚싯바늘이, 아!
끝! <laughs> 끝! 자, 여기까지.
인간미!
자, 여기까지야.
인간미가 없으세요.
스톱!
인간미. 저희 죄송한데 혹시 되는 건가?
스톱! 네.
두 명 수축이, 아, 괜찮습니다. 지금 저희 집이에요.
<laughs>
여기 집이에요. 집. 저희 집에 3명밖에 없어요 지금.
네.
괜찮습니다. 예.
<laughs>
굉장히 질병관리청장님이 좋아하실 만한 발언인데 모범적이잖아요.
자, 그나저나 지금 왜 더 그리고 있죠? 내가 30초만 준다 그랬죠? 와, 근데 잘 되게 센스가 있긴 하네요.
낚싯대. 낚싯대. 아, 지금 망한 것 같은데요. 낚싯대.
어떻게 알았지?
낚싯대 어떻게 생겼죠? 낚싯대 이렇게 생겼죠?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아, 약간 그거 같네요. 약간 남성
지금부터 300만 출산 시작.
300만 출산해서, 아, 좋은 생각 아닙니까? 근데 저희를 구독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우리가 만드는 거죠.
나, 아,
어디 그 정자은행이라도 테러해서 원화를 딱 이렇게 그리면 끝납니다. 원화 이렇게.
오,
세종대왕님 얼굴 좀 그려볼까요? 다 그렸어요. 다 그렸어요.
아, 이거 모자인가 보네. 왕 모자. 아, 고기를 좋아했다는 세종대왕의 그 고증을 철저하게 한 건가요?
아, 세종대왕 원래 뚱뚱해요.
볼살 이렇게 많이 쪄 있었네.
세종대왕인데
안경 서구화된 세종대왕인가요?
수염이 약간 이렇게 한국인이 좋아하는 수염이죠.
예.
제 수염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게 빳빳하게 나거든요.
한국인이 좋아.
좋습니다.
이 바이럴 아닙니까?
세종대왕이 바이럴, 무슨 바이럴죠?
바이럴? 본인 계정 바이럴.
<laughs> 아, 제 마우스 흔들지 마세요. 웃음으로 흔들었어요 방금. 자, 감사합니다. 자, 됐어요. 이렇게 하고 세종대왕 이제 얼굴이 살색이겠죠. 세종대왕이 이제 흑인은 아니고
<laughs> 이 누가 당수로 쪼갠 것 같잖아, 대가리를.
세종대왕이 인종이 동양인이니까.
저 모자도 검은색으로 칠해주세요.
아, 모자도요? 아, 좋은 생각입니다. 모자도 망건이죠, 망건.
망건.
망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어때요? 자, 세종대왕이 좀 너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갑시다.
아. <laughs> 어차피 여기까지 온 거 갑시다.
예, 이렇게 한 거. 자, 네네.
아, 근데 저 이 갈고리랑 배경색이랑 너무 비슷해 보이는데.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예, 이왕 하는 거.
이거 자, 이왕 하는 거 아, <laughs> 자, 빨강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저 안광은 뭐죠? <laughs> 세종대왕이 화가 많이 났나 보네. <laughs> 아니, 이건 예, 이렇게 합시다.
이거 너무 공포적이네요. 자, 아, 잠깐만요.
배경 색깔만 좀 더 밝게.
배경 색깔을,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 연두 색깔, 이 보라색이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예. 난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아, 그래요?
<laughs> 저 갈고리 색깔을 바꿔줘요.
<laughs> 갈고리 색깔 바꿀, 그럼 갈고리를 바꿀까요?
너무 지금 갈고리 바꿔요.
배경을 바꿀까요? 갈고리를 좀 진하게 할까요? 이렇게?
예. 이거 다, 이거 훨씬 낫네.
아, 이렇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여러분 후원 링크, 모글락스의 역사적인 퍼스트 후원 링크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아,
재밌는 영상이 한가득.
싫어, <laughs> 싫어, 싫어.
<laughs>
<laughs> 그냥 빨리 하고 게임이나 하자.
혹시 자, 후원 눌러볼게요. 후원 눌러볼게요.
예.
예쁘지 않습니까?
예, 신기하네요.
후원을 클릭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아하, 여기서 이제 얼마, 얼마.
후원이 되는 건가? 잠깐만요. 이거 후원이
아, 클릭하자마자 거의 스미싱이네요. <laughs> 누르면 5,000원 띵 나가는 거야?
<laughs> 아, 그럼 누르면 돈이 자동으로 빠져나간다.
예.
아, 뭐 일단 폴가이즈로 몸 풀까요?
아, 윈도우 정품은 언제 하실 거죠?
저 윈도우 정품인데요?
<laughs> 이거. 근데 왜 인증하라고 하지?
<laughs> 아, <laughs> 네, 윈도우가 정품이 아니네요.
<laughs> 자, 시작해봅시다.
예.
어?
오, 센치님!
뭐야, <laughs> 뭐야.
오! 센치님이 역사적인 첫 후원을! <laughs> 이거 누가 보낸지 알 것 같긴 한데
저거 가까운 사람이 보낸 것 같은데요?
이거 누구지? 예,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아, 신난다. 아, 잠깐만.
1,000원.
아니다.
아니, 저희 근데 리액션도 개발해야죠.
예. 리액션 제발, 제발, 그냥 가자.
<laughs> 제가 선배로서 리액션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 이상은 못하겠어요.
자, Cosnow의 마술쇼.
아니, <laughs> 제발. 이거 마술도구 아니잖아요.
마술도구예요. 자, 여기에 <laughs> 자, 아무것도 없죠?
이어폰이 나오는데 무슨 마술도구야. 게임 하자고! <laughs> 게임 하자고.